그룹 브레이브걸스 유나를 향한 때 아닌 비난 여론이 가수 아이유를 향해 번졌다. 브레이브걸스 유나가 페미니스트 관련 티셔츠를 입었다는 주장을 제기한 몇몇 남초 커뮤니티 누리꾼들의 시선은 아이유에게로 쏠렸다. 아이유가 과거 한 방송에서 입었던 티셔츠가 페미니즘 구호가 새겨졌다는 주장이다. 아이유가 입은 티셔츠에는 If you are not angry you are not paying attention이라고 적혀있다. 또한 해당 티셔츠가 If you feminism 티셔츠로 판매되고 있는 한 쇼핑몰 링크도 첨부했다. 몇몇 이들은 아이유가 팬들과의 소통 과정에서 추천한 책과 영화가 페미니즘 메시지가 담긴 콘텐츠라는 주장도 제기했다. 이와 함께 그가 2019년 7월 참석한 호텔 델루나 제작 발표회에서 함께 참석한 여진구에게 남성적이란 단어를 조심하라는 취지로 조언한 과거도 조명됐다. 다만 이와 같은 해석은 무리한 몰아가기라는 지적도 제기된다. 애초부터 아이유가 입은 티셔츠가 페미니즘 관련 쇼핑몰이 아닌 다른 일반 쇼핑몰에서도 판매되고 있다는 점과 함께 해당 문구가 다른 시위에서 흔히 사용된 구호라는 점도 이를 뒷받침한다. 남초 관련 커뮤니티에서도 이에 대한 자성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브레이브걸스 멤버 유나는 지난 25일 네이버 나우 예능 프로그램 북캉스에 출연해 남혐 단어를 사용했다는 뜻하지 않은 논란에 휘말렸다. 유나는 28일 인스타그램에 자신을 향한 욕설 다이렉트 메시지 DM을 공개함과 동시에 페미니스트에 대해 생각을 해보지 않았고 누가 무슨 생각을 하고 뭘 좋아하는지 관심이 없다고 말했던 자신의 과거 발언을 첨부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